안 떨어지니 조심해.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친구랑 라이벌을 할 거예요.
음.
음, 오레오 맛있다.
음.
이게 제 친구입니다, 이게. 음. 제가 그때 올린 영상은 좀 기분이 안 좋아서 빨리 끝냈는데 이번에도 약간 빨리 끝날지 아니면 늦게 끝날지 모르겠네요. <laughs> 한 방까지예요.
야, 엑소 사기, 엑소 사기. 야, 엑소 사기!
야, 나 죽는다. 나 하늘나라 잘 갈게. <laughs> 야, 나 근데 몇 번 죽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좀 봐, 좀 죽어줘라. 나 뭐 해야 돼.
너 어차피 나 진심으로 해도 너가 공수여서 나 좋아.
어, 개새끼. 니 한 번 죽어라. 니 한 번 죽어라.
새끼, 말새끼.
한 번 죽으라고.
됐냐?
<clears throat> 나 이번에 엑소 아니다.
아, 지금 저격 사기야. 아, 씨발, 여기 저격 없네, 씨.
우리 거는 쓰면 되자.
이 저격 너무 사기야. 야, 야, 저격, 저격이랑 엑소 쓰지 마라.
너 어차피 쇼팀.
나 쇼티가 개사기인데.
닌 그 대신 대포 쓰면 나 쇼티 쓸 거야. 아, 나 그거 엑소랑, 아, 난 저격 쓸 거임.
저격?
오호, 오호, 오호.
너 지금 저격해. 너가 지금
아니, 나, 나 엑소, 엑소랑 저격 같이 쓸 거야. <laughs> 아, 씨발. 응.
나 상자빵 열 개 정도 했다.
아, 음, 맛있네, 씨발.
근데 야,
야, 너, 야, 너 이거 벽, 벽 잠깐 통과하는 법 알려줘. 아니, 이거 벽, 벽. 저 근데 지금 모종사 택시 있어요.
근데 제 이백 몇,
이백사.
어, 이백사.
지금은 백사 레벨. <laughs>
지금 열수가 이백사. 팔, 칠, 육, 오, 사,
조용히 해, 이 새끼.
이.
왜 뽑혀해, 이 새끼야.
아니, 닌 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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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발냄새 맡게.
뭔 개소리? 와, 개소리 하네.
야, 너 이렇게 했잖아.
아니야, 내가 언제 이렇게 했어. 왜 거짓말 자꾸 하. 맨날 거짓말지.
와, 진짜 맨날 거짓.
맨날 거짓말. 근데 여기 중에서 왜 내가 고소냐, 씨.
시청자 여러분, 누가 더, 누가 더 거짓말쟁이인가요? 댓글로 써주세요.
네, 이건 딱 봐도 범증이가 거짓말쟁이죠. 저는 어허, 어허, 개새끼가. 저 원래 욕 안 하는 사람입니다. 실제로는요. 아니,
유튜브 할 때
유튜브 할 때는 이제 욕을 안 합니다.
어, 씨. 씨는 욕 아니지.
그 욕일걸?
씨는 나쁜 말이긴 한데, 야, 어디야, 어디야? 야, 다시.
어, 나 죽었어, 야, 나 죽었어.
이 새끼 한 명만 더. 너 미드바이트 개피였어?
야, 이 똥꼬야, 야, 똥꼬야.
근데 나 어차피 죽어. 나 딸피여서.
응, 범진아, 잘 죽어. 하늘나라에 잘 가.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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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야, 한 명 잘랐다.
잡았어, 할아버지 아니야.
야, 근데 나 근데 왜
어. 할아버지 아니야. 뭔 소리? 야, 나 시작한 거라 괜찮아.
네가 나 이거 네가 이거밖에 없어.
나 죽었어. 야, 야. 야, 빨리, 빨리. 오케이, 잘 되고 있다. 야, 뒤, 뒤. 쏴! 야, 다른 무기는 없어, 전기톱? 야, 전기톱으로. 야!
야!
티비깅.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하늘은 안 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야, 우린 노랑 팀부터, 부터.
자, 노란 놈 어디 있어?
얘들아, 하늘나라 잘 가고 오랜만에 개똥꼬 씨.
근데 여기 낙사할 수가 있나, 낙사? 플레 조심.
아, flare gun 이게 왜 맞아?
야, 플레 조심, 플레 조심.
플래티넘?
야, 방금 그 소리지? 설마? 야, 엑소? 엑소 오케이.
어, 개새끼. 내가 한 명 죽였어. 어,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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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야!
개씨발! 야, 근데 니 욕 안 한다며.
<laughs>
야, 근데 니 욕 안 한다며.
아, 조용히 해.
음.
아, 조용히 해. 아니야, 아니야.
한 명 다, 다 나가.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아, 개새끼야.
왜?
올라가지 말라고, 씨. 응? 올라가면 우리 죽잖아. 오케이. Flare gun이 있긴 왜 맞아. 근데 난 개피가 아니라 해당피인데.
내가 한 명 죽였어! 야, 저기 위에 있어. 야, 나 방패해줘. 야, 어디 있어? 여기야, 어디야?
이건 꼭 teabagging 해줘야 돼요.
내가 대포로 티빙 해줬어. 야, 이제 이 대 이 있는데 이 대 이가 됐어.
얘 저 사람 주먹 들었다.
이거 진짜 쓰레기인데?
야, 나 죽는다. 야, 나 죽는다.
야, 나 갈게!
야, 한 명 죽였어.
티빙 한번 해줄게.
아, 나 죽었어. 야, 빨리, 빨리, 빨리. 오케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다. 야, 뒤 옆에 응원.
야, 나 주먹이다!
야,
나 티베깅은 무조건이야.
어디네? 너, 너무 느린, 뭐, 이 새끼야? 브로, 너무 느린. 맞짱 갈래, 이 새끼야?
근데 니 욕 안 한다며. 욕 안 한다면서 왜 자? 야, 야, 한 명 베이컨.
아, 나 이제 폭주했어.
베이컨 먹고 있어, 베이컨.
나 이제 폭주해. 폭주해.
사나이를 맛보자, 야야. 이거 한 번 해줘.
어, 니가 해, 니가 해. 어, 우리 팀이 이겼다. 얘들아, 잘 가. 이제 우리는 밥 먹으러 가야 돼. 피자 먹으러.
야, 우리, 야, 우리 기본 무기로만 해도 이기겠는데, 이 정도면.
저 하늘을 날고 있습니다.
날아오르라.
주작이요. 와, 동시에 나간 거 잘했어. 그럼 우리 신고하고 나갔나? 어, 우리 신고하고 나갔.
좆됐다. 아니, 이거 큰일 났잖아. 똥꼬야.
이제 난 가. 밥 먹어야 돼? 밥 먹어야 돼?
응.
야,
어떻게 거냐, 이거.
야, 이렇게 쑤셔, 이렇게. 그래, 그렇게 쑤셔. 야, 나와봐, 내가 해볼게.
아니야. 맨날 남자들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씨발.
해. 아까 내가 해준다니까.
아이, 새끼.
응.
이 새끼, 아.
손가락을 찔러버리네.
야,
아, 빨리 해, 빨리.
빨리.
해보라고, 이.
또 거야. 어허. 새끼가 티배깅. 우리, 결, 꺼냈어. 뭐, 개.
음. 아까 내가 해준다니까.
야. 결투장으로 와.
야, 이미, 아, 야, 아니네.
쏴봐, 쏴봐. 다른 걸로 쏴보세요, 미니건.
오이리.
야, 일 대일 뜨게.
순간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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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이동. 순간이동, 순간이동. 아니, 일 대일 쓰면 시, 시작, 시긴.
아우, 피자.
빨리 와를 때리지 마.
야, 이 새끼랑 붙을까?
음.
파티고 하실 분.
아.
나 진심으로 한다, 이제.
<laughs>
아, 근데 나 이거 여기서 맨날 죽이는데. 할 수 있을까?
잘 죽어. 아니!
알겠어. 어, 깜짝이야! 야, 근데 니 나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아, 연막탄 쓸지 마.
니, 니 왜 물기가 이렇게 없냐? 그리고. 내가
개새끼야.
니도 그때 했었잖아.
응. 아니, 진짜가, 이 새끼야.
왜, 왜 피자 조각이잖아.
아, 이거 니, 아, 미친. 보통 없어. 아니, 아니, 야. 나 사과해.
야, 왜야! 이땐 또 존나 신나고. 너가
뭔 소리? 뭐야, 뭔 소리 피자 먹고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생겼지.
응, 그래서 뭐라 그러지 마.
깜짝아. 아, 딸피, 딸피, 딸피. 아, 내가 딸피라고 말했잖아.
야, 우리 팀 아니잖아, 개새끼야.
야, 야, 야. 야, 야, 야.
개새끼야.
이땐 좀 존나 슬퍼하네.
진짜 개새끼야. 응? 이 쇼티 좀 그만 써.
님 개새끼. 씨발, 어디서 나온 거야? 뒤에. 뒤에 분명 없었는데?
내가 날라가고.
그래, 또 되지? 깜짝아! 야, 나 어떻게, 어떻게 있는 거 아는 거야?
야, 너무 싫다.
야, 어떻게 우리 한번 멀리 떨어져서 한번 해보자. 이때는 내가 맨날 이기던데?
내가
<laughs>
야, 교차로 띠 너. 또 너.
대션.
야, 여기서는 너 저격이랑 엑소 쓰지 마라.
싫은데?
그럼, 그럼 나도 나갈게. 야, 그럼 나 나갈게.
그러면 엑소, 엑소는 안 쓸게.
야, 그럼 솔직히 나랑 가 저격이.
응, 아니야. 그건 너무 사기야.
아니, 그건 씨.
그럼 머리만 맞추, 머리는 안 맞추고.
몸통만.
그럼 네 대포 쓰지 마세요.
네가 빨리빨리 말고. 야, 근데 왜 이렇게 맞췄니?
니가 대포 쓰니까 헤드 맞췄잖아, 이 새끼야.
야, 근데 니, 네가 빨리빨리 말하냐.
이번에 대포 안 골랐지?
어, 상상했어.
아, 산탄조 쓰지 마. 아, 쇼티도 밴.
야, 씨, 있어.
새끼야.
야, 진짜 사기!
<laughs> 나 그냥 저격.
야, 근데 나는 알피 써도 되지. 왜냐면 넌 고수고 난 초보잖아.
나를 써봐야.
잠깐만. 야, 되는지만 한번 볼게. 뭐. 야, 이미 잠깐만. 아, 야, 뭐 할 게 있다니까, 지금.
아, 조금만, 조금만 하고.
야, 근데 나 지금 백이십이야, 원래 오십인데. 야, 잠깐만. 원래 버그로 여기 통과된다고 했는데. 야, 원래 일빈 있잖아?
응? 여기 왜 또 안 되지? 다리? 야, 다리 밑에 왜 또 안 돼?
어디?
야, 다리.
여기? 어디?
아, 여기 있잖아, 여기.
아,
여기 원래 이렇게 똥 건데.
전투도끼 해봐, 전투도끼. 전투도끼 잠깐만.
넣었어.
아, 야, 저, 저 전투도끼 있었지 않나?
뭔 개.
일단은 이 단 점프된 다음에 이 단 점프되는 걸로 다 해봐. 아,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이 단 점프 다, 다 되는 거 아니.
개새끼야!
아니, 공격 안 되는 걸로 일단 하고. 야, 거기서
그럼 나 죽여, 일단. 나 죽여, 이 새끼야.
아니야, 싫어?
응.
야, 근데 봐봐, 있잖아.
죽여, 이 새끼야.
잠깐만.
내가 한번 해볼게.
근데 거기 이 단 점프 되는 걸로 올라가면 보드로 거기 통과된다는데.
어, 나 됐어.
이거 한번 봐봐. 이 단 점프 되는 걸로 다 해봐.
막아져 있는데?
근데 내가 유튜브에서 볼 때는 그거 전투도끼라. 어? 어, 야, 내가 방, 방금 살짝 됐었는데?
어, 씨발.
야, 근데 왜, 야, 근데 너 전투도끼.
아, 씨발. 아, 진짜 니 죽이러 갈 거야. 야, 이 새끼야, 니 어디야. 야, 야, 이 개새끼야.
아니, 나 이거 전, 아니, 그거 전투도끼만.
야, 이, 야, 이 소새끼야. 야, 이 말새끼야.
아, 이거 전투도끼로 했었어. 얘 전투도끼, 전투도,
야, 이 개새끼야.
야, 전투도, 전투도끼로 있는 게 뭐, 뭐가 있었지?
개새끼야. 나, 다시 있지.
야, 그리고 전투도끼.
개새끼.
아!
개새끼야.
전투도끼로 거기 엄청 빠르게 하면서 하면 된다는데, 전투도끼.
니 이제 죽었다.
응. 난 뒤졌다. <laughs> 아이, 저격 쓰지 말라고, 멀리서. 야, 제발 멀리서 저격 쓰지 마. 아니.
새끼가.
저 새끼 저격. 아, 씨발 새끼야, 멀리.
너 이제 한 번만, 너 이제 한,
아, 멀리서 하지 말라고. 멀리서 하지 말라고. 멀리서 하지 마. 알겠어? 알겠냐고.
오, 개. 내가 좀,
오.
아니! 아빠! 나 이제 저격 안 쓸 건데 얘가 나왔어. 진짜 똥인가 봐.
아니, 니가 말을 안 했잖아, 똥끼야.
이 새끼야. 아.
어, 진짜 말이야.
어, 씨발, 니가 말했잖아, 씨발, 개새끼야. 아, 왜 시작해? 어.
아, 저거 왜? 야, 얘 오렙이야, 오렙, 오렙, 오렙. 오렙. 야, 얘 오렙이야. 오렙, 오렙, 오렙.
아. 너 이제 나가면 너 이제 신고함.
그럼 너 저녁이랑 엑스스면 신고함.
응.
야, 건설하자. 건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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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설.
응.
아! 야, 나
컨테이너 올라갈, 올라갈 거니까 좀 봐줘. 나 놀러 갈 거야.
지금 봐준 거다. 응?
야, 근데 잠깐만, 나도 하려고 했는데 떨어질 뻔.
<laughs> 떨어졌잖아. 아, 잠깐만, 씨발! 야, 난 잘 안 돼, 이게.
응. 니 원래부터 잘 안 됐어, 이 새끼야. 이응, 니도 늘렸지네. 안녕히 계세요.
어머! 어, 씨발, 그래! 씨발!
아, 왜 이래, 진짜 너무 못한다. 그냥 너 오지 마셈. 너 그냥 우리,
나 못 믿겠다. 나 나간다.
그럼 너 아예 하지 마셈.
뭐라고?
아니, 컨테이너 올라가지 마라. 아, 또.
야, 컨테이너가 아니고. 야, 너 아직 공격한. 야, 그리고 나 아직 다 안 올라갔다. 아직 다 안 올라간 거야.
뭔 개소리.
아니, 나도 여기.
뭔 개소리야, 이 새끼야.
아니, 나도 여기 올라가고 싶어.
못 올라가, 너.
아, 이 왜 올라오는데? 아니, 나 아직 다 안 올라갔다고.
거긴 올라가지 마.
야, 놀랬다.
아니, 뭔 개소리야, 이 개새끼야. 이거 진짜 너무 못한다. 너무 못하노, 진짜. 왜 이렇게 계속 나가노? 너무 못하노.
맞아, 개새끼네. Fuck you.
응, fuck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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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응, 니 개신앙 갱 신정 땅 씨발 안 받아, 이 새끼야. 조용히. 씨발 새끼.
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우야.
범진이 개 씹새끼예요.
아. 이유진 똥개 씨발 씨 씨발 씨발 씨발.
아씨, 응애미 영상 끊어서, 응애미 영상 끊어서, 응 어쩌라고, 응 어쩌라고.
어, 어쩌라고? 야, 끊으세요 제발.